자, 5-1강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4는 없습니다. 4는 시험범위에 지금 따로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일단은 바로 얘부터 가도록 할게요. 자, 다음 어떻게 읽어야 될까? 알 자자리? <laughs> 아무튼 이 사람은 was Muslim scholar이자 inventor이자 mechanical engineer, 기계공학자, 그리고 artisan 장인이고요. 아티스트 예술가고요. 수학자기도 했대요. 미쳐버리죠? <laughs> 그죠? 엄청나게 많은 걸 했네요. 그죠? 근데 옛날 사람들은 원래 이런 거 저런 거 많이 했잖아요. 그죠? 자, 그는요. is known이야. 근데 best니까 가장 잘 알려져 있어. for 뭐로 가장 잘 알려져 있냐면은 writing, 쓴 걸로 가장 잘 알려져 있어. 뭘 쓴 걸로 알려져 있냐면은 요거를 쓴 걸로 잘 알려져 있는 거야. 2006년에. 아니, 2006년이다. 1206년에. 자, 책인데 뭐 지식의 책이야. 뭐의 지식이냐면 뭔가 기발한 그러한 기계 장치 뭐 이런 것들의 지식의 책 뭐 이거 쓴 걸로 굉장히 잘 유명하게 되어 있다. 자, 그는 is remembered니까 기억되어지는 거야. for 그의 automation designs니까 automation은 약간 뭐라고 보면 좋을까? 뭐 자동 장치? 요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동화 장치. 그러한 디자인으로 잘 기억이 되고 있다라는 거야. 그지? 그 다음에 컴마 찍고 ing는 보통 제가 분사구문이라고 했죠. 근데 컴마 찍고 분사구문인데 분사구문의 해석은 하면서 할 때 하기 때문에도 있지만 하나 뭐가 있다고요? 그지? 뭐뭐 하는이란 수식의 의미도 굉장히 자주 들어간다고 했잖아. 그리고 특히 including 같은 경우에는 수식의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포함하는이야. 뭘 포함하는? 물로 작동되는 그러한 ones. 그럼 여기서의 ones는 그지? Automation designs 정도가 되겠죠. 그죠? 그럼 물로 작동되는 이고 operated니까 작동되는 거죠. operating이 아니라. 그죠? 물로 작동되는 그러한 것들을 포함해서 많은 자동 장치를 만들어낸 거. 요거에 대해서 좀 기억이 많이 된다. 이런 거고요. 자, 그래서 그들 중 대부분은, 그들 중 대부분. 그럼 여기서 them이 뜻하는 거는 뭐야? 그죠? 요것도 역시나 요 놈을 뜻하는 거겠죠. 그것들 중 대부분은 are 뭐냐면은 뭔가 장식적으로 fanciful이니까 뭔가 이게 약간 좀 삐까번쩍한 그러한 물건들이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Though, 비록 some, 어떤 것들은 또한 serve a function이니까 어떠한 기능들을 다 이제 작동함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은 약간 좀 장식 관련된 그런 거다 되어 있네요.
자, 이 사람은요, 이제 구성했다라는 건데 hand washing automation을 처음으로 이제 했다라는 거고요. Hand washing이면 이제 손을 씻는 자동화 기계, 뭐 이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그걸 이제 처음으로 했는데 뭐 하냐면은 employing, employ의 뜻은 뭐야? 고용하다지. 근데 잘 생각해봐. 고용하는 거는 사용하는 거랑 동일한 말이거든요. 왜냐면은 봐봐. 우리가 누군가를 고용한다라는 거는 누군가의 인력을 쓰는 거죠. 그래서 사용하다랑 거의 비슷한 뜻이에요, employ는. 그렇기 때문에 노동법에서도 고용하는 사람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사용자라고 번역을 해요. 좀 잔인하죠? <laughs> 그죠? 사용자라고 번역을 합니다. 자, 어쨌든 사용하느냐? 뭘 사용하는 거냐면은요. Flush 메커니즘을 사용하는 거야. 근데 그거를 처음으로 사용하는 거야. 근데 그 flush 메커니즘, flush가 뭔지는 알죠? 물 내리는 거. 화장실에서 물 내리는 거. 그거 flush라고 하거든요. 근데 그것은 지금은 사용되는 거야. 어디에서? 현대 화장실 변기에서 사용되는 그러한 flush 메커니즘을 처음으로 사용해서 사용하는 그러한 자동화 기기를 손 씻는 자동화 기기를 구조 만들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굉장한 사람이죠. 지금 1200년, 1100년 요 정도에 있는 사람인데. 자, 이것은 특징 짓는데요. 이제 오토메이션인데 어떤 automation이냐면 standing, 서 있는 거야. 근데 어디 옆에 서 있는 거냐면은 세면대 옆에 서 있는 그러한 자동화 기계를 특징 짓고 있다라는 거고요. 제 생각에 여기에서 it이 뜻하는 거는 아마도 요거를 얘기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죠? 그리고 그것은, 그 세면대는 is filled, 채워져 있어요. 뭐로? 물로 채워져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물로 채워진 그러한 세면대 옆에 서 있는 자동화 기계로 특징을 짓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재밌는 거는 재미 하나도 없지만 <laughs> 여기에 있는 관계대명사 주격 플러스 비동사는 생략 가능하죠. 생략을 하게 되면 뭐만 남어? 형용사, 전치사, 목적어가 명사를 꾸며주는 구조가 되는 거죠. 그지? 그 우리 저번 시간에 했던 full of flower 그거 얘기하는 거예요. 그지? 기억나? The vase full of flower. 꽃으로 가득 찬 꽃병. 그래서 형용사가 뒤에서 꾸며줄 수 있다. 그죠? Free of charge 하면서. 기억 안 나? 너희들 아닌가? 아, 너희들 수업 아니야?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헷갈릴 수도 있죠. 수업이 너무 많아가지고 헷갈립니다.
자, 그 다음 어쨌든 <laughs> 창피하네요. 자, 유저들이 그 레버를 이렇게 당길 때 그때 물은 이제 방출이 된다라는 거죠. 그죠? 그리고 그 자동화는 채운다라는 거야. 자동화 기기는 이제 그 세면대를 다시 채운다. 뭐 대야를 다시 채운다. 제 생각에 세면대라고 하면 대야가 좀 더 좋을 것 같다. 번역으로는. 그지? 왜냐면 물을 받아놓는 곳이니까. 그지? 근데 실제 지금 변기도 그러한 시스템이죠. 지금 그 시스템 여기서 basin이라고 하는 거는 화장실 변기면 뒤에 있는 거. 뒤에 이렇게 화장실 변기가 구조는 알죠? 변기 구조가 어떻게 생겼는지. 어떤 구조야? 보통 이렇게 있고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여기에 물이 차 있죠? 그죠? 여기에 물이 차 있는데 레버를 누르면 어떻게 돼? 이 물이 일로 내려가면서 일로 내려가는 거잖아. 그지? 그러고 나서 여기가 다시 닫혀요. 그럼 다시 물이 차는 거죠. 그지? 아마 그 시스템, 그 메커니즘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죠? 자, 레오나르도 다빈치는요. 말해집니다. to부정사 했다고 말해지는 거죠. 그죠? 일컬어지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재밌는 거는 to have pp가 나왔다라는 게 좀 포인트입니다. 그지? 그렇다는 소리는 지금 이 시제와 차이가 있다라는 거야. 이 시제가. 얘가 더 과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일컬어지는 건 현재고 그거보다 더 과거에 그랬었다라고 일컬어지는 거죠. 뭐 했었다고? have been influenced니까 영향을 받았다고 일컬어지는 거야. 누구에 의해서? 그 고전적인 자동화 기계. 뭐에? 요 알자자리라는 사람의 자동화 기계에 의해서 영향을 받았다라고 일컬어진다라는 거예요. 자, 이 알자자리는 appear to 부정사지. 그럼 뭐 하는 것처럼 보이다죠. 그럼 have been이니까 이었던 것처럼 보이는 거지. 그리고 여기서도 역시나 have pp가 나왔죠. to have pp. 얘의 시제와 확인을 해봐야겠죠. 더 과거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얘의 시랑 봤을 때. 그럼 지금 현재 그렇게 보이는 건데 어떻게 보이냐면은 이었던 것처럼 보이는 거야. 뭐였던 것처럼 보이는 거야? be동사의 다시 보어로서 첫 번째 inventor야. 뭐 하는? 전시하는, 보여주는. 그지? 이게 쇼랑 비슷한 뜻이에요. 뭘 보여주는 거야? 흥미를. 어디에서의 흥미야? 만드는 거에 있어서의 흥미지. 뭘 만드는 거에 있어서? 인간과 같은 기계를 만드는 데 있어서의 흥미를 보여주었던 첫 번째 inventor로 알려진 거지. 아, 그것처럼 보이는 거야. 뭐를 위한?
실용적인 목적. 여기서 이런 practical 이런 것들이 단어 중요하죠. 실용적인 이런 뜻이 있어요. 실용적인 목표를 위해서야. Such as 뭐와 같은 using 사용하는 것과 같은 뭐를? 환경을. 뭘 위해서? 인간의 편의를 위해서 그 환경을 사용하는 것과 같은 그러한 실용적인 목표, 목적 이런 것들을 위해서 인간과 같은 machine들을 만드는 거에 흥미를 보여주었던 첫 번째 발명가이었던 것처럼 보인다. 이렇게 되면 되겠죠. 됐습니까? 그래서 문법이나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들어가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라고 보고요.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죠. 그죠? 자, 다음 5-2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괜찮죠? 속도 괜찮아요? 다음 시간에 이거보다 조금 더 빨라집니다. 알겠죠? 점점 빨라질 거예요. 자, 아메리칸 사회 개혁가이자 리더야. 뭐의 리더? 운동. 근데 뭐를 위한 운동이야? 여성의 suffrage라고 하는 건 투표권이라는 뜻인데 여기 나오죠. 권리야. 뭐 할 권리? 투표할 권리. 그지? 어쨌든 그런 거의 리더였던 수잔 B. 안토니는요. determined한 pioneer래요. 그럼 determined는 뭐야? 결정하다인데 determined가 되면 이렇게 꾸며주면서 뭔가 단호한 또는 약간 좀 결연한 뭐 이런 정도의 번역이 됩니다. 그지? 그러한 개척자였다는 거야. 뭐의 개척자? 여성의 평등과 다른 사회적 causes. 여기서의 causes는 뭘까? 좀 안 나오는 뜻이긴 한데요. 약간 대의 명분? 약간 이런 뜻 정도로 쓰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회적 대의 명분 이러한 것들을 위한 그러한 단호한 뭔가 저기 그 개척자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그죠? 누구와 함께? 엘리자베스 캐디 스탠톤과 함께해요. 그 다음에 컴마 찍고 whom이지. 그럼 얘 해석 어떻게 해? 그치? 근데 이 사람은이야. 근데 이 사람인데 whom이니까 근데 이 사람을이라고 하면 좀 더 좋을 것 같아. 그지? 목적격이니까. 그러면은 그녀는 만났어요. 이 사람을. 언제? 1850년에. 그러면 해석을 어떻게 하냐면은 엘리자베스 캐디 스탠슨과 함께 근데 이 사람은 그녀가 만났어요. 1851년에. 그냥 이렇게 쭉쭉쭉 해석하면서 가는 거야. 됐지? 계속적 용법입니다. 자, 안토니는요, 뭐였냐면은 약간 principal organizer니까 뭔가 핵심적인 조직원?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다. 조직한 사람. 그지? 이자 뭔가 ideological voice. 여기서의 voice는요, 약간 좀 변호인, 대변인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말해주는 사람, 대면인, 대변인 뭐 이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에?
국가 여성 투표 조직 뭐 이 정도로 보시면 되려나? 그지? 뭐 그 정도가 되겠고요. 여기서 national이니까 이 사람이 미국 사람이니까 아마 미국을 뜻하는 거겠죠. 그죠? 근데 그 조직은 뭐냐면은 그녀가 그들이 형성한 거야. 그 조직을 언제? 1869년에. 그거의 대변인이기도 했다. 뭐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주요 이 조직을 만든 구성, 뭐지? 조직자이기도 하고요. 자, 앤토니는요, 이끌었습니다. 한 그룹을. 뭐의 한 그룹이냐면 여성의 한 그룹을 이끌었어요. To, 어디로? 그 투표장으로 이끈 거죠. 어디에 있는? 로체스터에 있는. 그게 어디에 있는 건데? 뉴욕에 있는 거래요. 언제? 1872년에. 그 다음 여기서의 to부정사는 뭐뭐하기 위해서. 그치? 문장 다 끝나고 가는 거니까. 그치? 그래서 테스트하기 위해서야 여성의 투표권을. 어디 하에? 자, 그리고 요게 조금 애매합니다. 일단은 amendment, amend가 무슨 뜻이야? amend. 어? 아니, 아니. 개정하다, 바꾸다 이런 뜻이 있죠. 그래서 amendment면 개정이거든요. 수정, 개정. 그다음에 14th라고 하는 건 14번째지. 그럼 14번째 수정 하에라는 뜻이야. 뭔 소린지 모르겠어. 그래서 이제 보니까 이게 번역이 어떻게 돼 있냐면요. 찾아봤어요. 이게 뭔 소리야? 이러면서. 미국 연방헌법 수정 제14조라고 합니다. <laughs> 근데 무슨 말인지는 알겠죠? 그러니까 14번째 수정 하에선이고 그래서 여기서는 문맥상 헌법 14번째 수정한 하에 여성의 투표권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한 그룹의 여성들을 투표장으로 데려갔다라는 거죠. 됐죠? 그다음에 그녀의 체포, 재판, 그리고 sentence는 여기서는 선고라는 뜻이 있어요. 왜냐면 이제 재판 이런 거 나왔으니까 선고야. 그러니까 체포하고, 체포당하고, 재판받고, 그다음 선고받은 거야. 뭐를? 벌금. 벌금 선고. 근데 그 벌금은 그녀가 거부했어. pay하기를. 이렇게 꾸며주는 거죠. 그지? 그 다음에 이 pay의 목적어가 이거 that이 되는 거예요. 그지? 그녀가 좀 지불하기를 거부했었던 그러한 선고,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became, 되었다라는 거 하는 거야. 하나의 본보기가 되었다는 거지. 뭐에 대한? 다른 그런 투표권 투쟁자들, 그지? 이런 사람들에게는 하나의 본보기가 되었습니다. 모델이 되었습니다. 비록 그녀는 did not live, 살지 않았다라는 거야. 자, 그 다음에 to부정사가 나오거든요. 자, 그럼 잘 보자. 보는 거야. 여성이 gain, 얻는 것을. 그지? 그럼 여기서 목적 보어의 동사 원형이 온 이유는 여기 지각동사 기능 때문에, 그지? 동사 원형이 나온 거고 뭐도 가능해?
ing도 가능한 거지. 그리고 뭘 얻는 거야? 여기선 투표권이라고 보는 게 좀 더 좋겠지. 그지? 그럼 투표권을 얻는 거야. 자, 그럼 내용이 이상해집니다. 잘 봐봐. 비록 그녀는 살지 않았어요. 그 다음에 저 to부정사를 어떻게 해석할까? 여성이 투표권을 갖는 것을 보다라는 뜻이거든. 무슨 뜻일까, 그럼? 얘를 해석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저 to부정사를. 위해서? 그러면은 그녀는 여성이 투표권을 얻는 것을 보기 위해서는 살지 않았다? 그건 아니잖아. 얘가 지금 투표권, 여성 투표권과 평등에 대해서 한평생을 바친 사람인데 그러기에는 조금 애매하죠. 그지? 그러면은 봐봐. 보통 뭐뭐하기 위해서라고 해석이. 근데 위해서라고 해석이 안 될 때가 있어요. to부정사가. 그런 경우에는 만약에 위해서라고 해석이 안 된다면은 그거는 이제 결과적 용법이라고 보는 게 좀 더 좋습니다. 그지? 그러면은 그 결과라고 보는 거야. 그 결과. 그러면은 그녀는 살지 않았다는 거야. 그래서 이 여성이 투표권을 다시 받는 것을 보지 못했다라고 보시는 게 좀 더 맞아요. 이해됐어요? 무슨 얘기인지? 그래서 이거 보지 못하고 돌아가셨다 정도로 해석하시는 게 좋습니다. 알겠죠? 결과적 용법으로 가서. 자, 그래서 앤토니의 그러한 single minded면요, 뭔가 이렇게 일관된, 쭉 계속 한 마음 한 뜻의 그러한 지지야. 뭐에 대한? 평등한 정의에 대한. 누구를 위한? 여성에 대한 평등한 정의에 대한 그런 한결같은 지지, 응원. 이것이 뭔가 has been created니까 약간 좀 신망을 얻어왔다라는 거죠. 인정받았다라는 거죠. With helping, 돕는 거에. 뭘 돕는 거에? 이기는 것을. 뭘 이기는 걸 돕는 거야? 사회적, 정치적 gains니까 이득을. 근데 누구를 위한? 여성을 위한. 그리고 launch하는 거야. 뭘 launch해? 여성 운동을. 어디에? 20세기의 여성 운동을 런칭하는 거. 그러면 지금 여기서 런칭의 병렬 구조는 아마도 helping이라고 오는 게 좋겠죠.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나요? 네, 이렇게 가보고요. 자, 그 다음입니다. 5의 3, 5강의 3번 한번 가봅시다. 자, springbok. Springbok은 뭐야? Springbok. 모르죠? Springbok이 약간 그 사슴 같은 거라고 합니다. 저도 잘 몰랐어요. 그 사바나 같은데 이제 사자가 먹는 그러한 먹잇감 중에 하나. 그렇게 보시면 돼요. 어쨌든 springbok 엠블럼이야. 엠블럼은 뭐니? 우리가 차 엠블럼 이야기하죠. 그 뭐야? 엠블럼.
마크 생각하시면 돼요. 마크. 알겠지? 그러면은 스프링복 마크는 was worn이니까 입혀진다라는 거야. 누구에 의해서? 남아프리can National 스포츠 팀이니까 국가대표 팀에 의해서 입혀진다라는 거야. 이 엠블럼이. 근데 <clears throat> 20세기 거의 대부분에 걸쳐갖고 다 입혀졌었다라는 거야. 과거형이죠. 그죠? 자, 이거는 계속했습니다. To be worn. 입혀지는 게 계속된 거야. 누구에 의해서? South American National Rugby 팀의 오늘날에. 그러니까 이 정도까지 20세기에는 이제 국가대표팀에 많이 입혀졌고 오늘날에는 약간 이제 국내 럭비팀에 의해서 많이 옷이 입혀진다. 이렇게 되겠고요. 당연히 여기 it이 뜻하는 거는 스프링복 엠블럼이 되겠죠. 그죠? 자, 다음에 컴마 찍고 pp가 나왔으니까 얘는 분사구문처럼 해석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그럼 known이면 알려진 거지. Universally니까 뭔가 세계적으로 알려진 거야. 뭐로써? The Springboks라고 세계적으로 알려진. 왜냐면 여기서 지금 대문자를 썼기 때문에 The Springboks라고 하는 팀 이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로 따지면은 뭐 한국 국가대표는 뭔가 붉은 악마 이렇게 부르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 놈은 알려진 거지. 그럼 뭐가 알려졌을까? 아마도 럭비팀을 이야기하는 거지 않을까 싶어요. 그죠? 그 럭비팀이 이제 스프링복스라고 좀 전 세계적으로 좀 알려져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자, 그 명칭은요. Begin, 시작했다라는 거야. 사우스 아프리카의 첫 번째 럭비 투어에서 이제 시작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 명칭은. 근데 어디로 가는 투어냐면은요. British 제도로 1906년에 영국 제도로 가는 그러한 첫 번째 럭비 투어에서 이제 그 이름이 시작이 되었다라고 하는 거고요. 팀의 이제 대표였던, 캡틴이었던, 주장이었던 폴 루즈가요. coin했대요. 그 용어를. 그러면 코인이라는 뜻은 주조하다라는 말이 있거든요. 주조하다. 주조하다라는 말 뭐야? 몰라? 이 어휘력 좀 키워. 어? 한글도 모르면 어떡해. 주조하다는 이제 그 있잖아. 납이나 이런 것들 녹여가지고 이렇게 탁 주조한다, 만들어내다 이런 거 있잖아. 그래서 코인도 사실은 동전 주조하는 거 그런 거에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쨌든 만들다야. 그 용어를 만들었다는 거야. 어? 뭐 하기 위해서? 그렇지, 예방하기 위해서요. 뭘 예방하기 위해서? 영국인들, 근데 여기는 프레스니까 영국 압력? 아니 아니. 여기서 프레스는 그 저거 기자들 같은 거 있잖아요. 언론. 언론들. 영국 언론이 뭐 하는 거를 예방하기 위해서야? 발명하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야. 뭐를? 하나를. 그들에 대해서. 자, 그럼 여기 지금 대명사가 좀 많이 나왔으니까 한번 봅시다. 자, 일단은 그 용어는 뭐야?
이게 됩니다. 그럼 쟤는 뭔데? 이게 되는 거예요. 그지? 스프링복스를, 그러니까 <coughs> 그 팀을 <coughs> 부르는 명칭이라고 보시면 돼요. <coughs> 그래서 그 명칭을 만들어낸 거야, 주장이. 뭐 하기 위해서? 영국 언론이 그들을 위해서. 그럼 그들에 대해서지. 그럼 여기서 그들은 뭐야? 어? 그들은 뭐야? 럭비팀이 되겠지. 그지? 그 럭비팀을 위해서 하나를 만들어내는 걸 막기 위해서야. 그럼 여기서의 하나는 뭘까? 별명 또는 명칭이 되겠지. 이해돼? 그러니까 요걸 얘기하는 거야. 이해됐어? 그러니까 영국 언론, 그러니까 얘네들이 지금 영국으로 가는 투어가 있었잖아, 럭비팀이. 럭비팀이 우리가 이제 영국 투어를 갈 건데, 그러면은 이제 걔네들이 팀 이름, 팀의 별명을 지어준단 말이야, 보통. 근데 걔네들이 자기 팀을 위해서 별명을 하나, 명칭을 하나 개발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지가 그 용어를 그냥 만들어내 버렸다는 거야. 우리 스프링복스다, 이렇게. 이해됐어, 무슨 얘기인지? 그러니까 약간 좀 어쨌든 어웨이 팀이니까 가면 조금 안 좋은 시선을 받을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이게 남의 나라 가니까, 남의 나라 가서 싸우는 거니까. 그러니까 그냥 아예 자기 팀으로 이제 별명을 자기가 그냥 만들어냈다라는 거예요. 됐죠? 자, 그 다음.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알고 있죠. prevent, 목적어, 뭐 from ing 이런 것들. 그지? Keep 목적어 from ing, prevent 목적어 from ing, 뭐 ban from ing, bar from ing, 뭐 등등등등 여러 가지. 그지? 눈이 점점 감기고 있어요. 큰일 났네. 어? 먹어 빨리. 내가 아까 준 초콜릿. <laughs> 먹기 싫으면 나중에 먹어도 돼요. 자, 1906년 스프링복스는요, 매우 성공적이었다라는 거야. 그 다음에 컴마 찍고 ing니까 뭐 분사구문처럼 하면은 이기면서, 그지? Nearly 뜻은 가까이? 그럼 거의. 그래서 거의 그들의 모든 매치들을 이기면서야. 그지? 그 다음에 including은 뭐 이렇게 꾸며줘도 상관없겠죠. 그래서 웨일즈나 top British Isles nation이나 뭐 이런 거를 그 당시에 잠깐만, 요거는 동격이겠다 그러면.
그지? 그러면 그 당시에 영국 제도 나라에서 top이었던 웨일즈를 포함한 거의 모든 경기들을 다 이기면서 매우 성공적이었다는 거야. 럭비 굉장히 잘했다는 거지, 그 당시에. Thereafter, 그 이후에 South America의 national 스포츠 팀은 입었다라는 거야. 그 엠블럼을 until 언제까지? 1990년대까지 쭉 입었다라는 거죠. 그죠? 약간 그런 의미지. 우리나라가 그 너희들은 모르겠지만 4강의 신화를 월드컵 4강의 신화를 이뤘을 때 우린 진짜 미치는 줄 알았어요. 그지? 우리가 스페인을 이겨? 우리가 이탈리아를 이겨? 막 이러면서 말도 안 축구 보시나요? 축구 별로 관심 없어요? 축구에 관심이 생기게 되면 알게 될 거예요. 우리 불가능한 일을 해냈어요. 막 그러니까 막 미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다음부터 우리는 어떻게 돼? 우리는 붉은 악마야! 뭐 이러면서 맨날 다니잖아. 그렇게 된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스프링복 그 엠블럼은요, prove to 부정사네. 야, 그럼 prove to 부정사는 무슨 뜻이야? 아까 turn out to 부정사랑 거의 비슷합니다. Turn out to 부정사는 뭐였어? 기억 안 나지? 으이, 왼수. 응? 적어놓으라 했는데 적었어? 적긴 했어, 내가? 이렇게 할 때? 안 적었지? 뭐뭐 하는 것으로 판명되다. 이제 기억나? <laughs> 그러니까 뭐 하는 것으로 판명돼요? 매우 divisive. Divisive는 무슨 뜻이야? 얘 단어가 조금 모를 수 있어요. 얘는 뭔가 계속 나뉘는 이라는 뜻이거든. 그래서 뭔가 분열을 뭐 초래하는 약간 이런 좀 안 좋은 뜻입니다. 이해되지? Divide가 이제 나누다라는 뜻에서 약간 파생된 단어예요. 뭔가 분열을 초래하는 그러한 엠블럼인 것으로 알려졌어요. As a team sporting team. 그러면은 national sporting team이니까 국가대표로서는 매우 분열을 초래했던 것으로 알려졌어요. 그죠? 아니네요. 죄송합니다. 미안, 미안. 이 as가 접속사고 얘가 주어예요. 왜냐면 이거 동사가 나왔어요. 죄송합니다. 그지? 그러면은 국가대표팀이 제한되어진 거야. 어디로? 백인의 약간 그 minority니까 소수의 인구로 제한이 되어 있었다는 거야. 국가대표팀이. 언제까지? 1980년대까지. 그러니까 여기서 as는 때문에가 좋겠네. 그러니까 약간 분열을 좀 초래하는 것으로 될 거겠지. 왜냐면은 이것 자체가 지금 백인, 우월 이런 것들 나타내는 거니까. 그지? 그래서 For white South American에게는, African에게는 그 엠블럼은 상징이었다는 거지. 뭐의 상징이었냐면은 자존심과 뭔가 국가 스포츠의 뭔가 권력? 뭐 이런 거의 상징이었다라고 하는 거고. 그럼 여기서는 여러분들 알겠지만 whited는 무슨 뜻일까? 얘 지금 이렇게 꾸며주는 거잖아. 무슨 뜻일까? 그지? 하얀이라는 뜻을 가지겠죠. 그죠? 그래서 약간 백인 그 South African 사람들에게는 이 엠블럼이라고 하는 거 굉장히 프라이드와 뭔가 이게 국가 권력, 그러니까 뭐 국가대표 권력 뭐 이런 거의 상징이었다. 뭐 이 정도로 보시면 되겠네요. 됐습니까? 자, 그래서 일단은 5-3강까지 완료를 해봤습니다.